너무 웃겨. 뭐 뜯을까?
아, 그거 뜯어줘.
이거?
어.
나 코코 어딘지 몰라, 근데. 진짜. 아, 잠깐만. 어,
뭐야, 있어? 응, 바로야?
폴라로이드, 폴라로이드.
어, 윈터야?
윈터. 누구 같아?
나는 카리나였으면 좋겠어.
아, 뭔가 닝닝이 나올 것 같아.
오, 윈터다, 윈터다, 윈터다.
야, 두 장!
야, 조용, 조용.
회사 실수야? 야, 나 이거
대박, 대박, 대박.
미친 거 아니야?
와, 아, 개쪽팔려.
너 뭐야? 냅다 그냥 비벼. 어, 씨.
너 봤어? 아이고, 아이고.
미친 거 아니야? 지질이야. 카리나.
그치, 그치, 그치.
귀엽지?
어, 진짜 귀엽다.
이거 카리나랑 지젤로 골라왔거든? 안 맞아?
맞더라, 맞더라. 내가 봤어.
근데 어딘지 몰라.
아, 니 보면 어떡해. 안 보이지, 아직?
안 보이는데 어디 있니? 다 있긴 한 거야?
그 안에 있는 것 같은데, 이 안에?
아, 없다.
아, 뭐야, 뭐야. 어, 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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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.
뒤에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 잠깐만. 아, 제발. 카리나 거에서 카리나.
음.
진짜.
머리 뭐야, 되게 간.
나 지진난다. 개쁜데? 그럼 씨 지질 거에서 카리나?
아, 이게 멤버가 다 다르게 나오는구나.
두근두근. 어, 다 랜덤. 이거 조그만한 포토북.
음.
개쁜데?
음.
닝닝이다. 나 이 사진 진짜 좋아.
음.
이거랑 다른 버전도 있거든? 이거랑 그거 진짜 좋아. 이 택배는 지민이가 안무 연습 영상에서 입었던 바지 산 옷이에요. 저는 S 사이즈로 샀습니다. 여기 허벅지 부분에 하트 로고가 있어요. 예쁘죠? 근데 좀 두꺼워서 지금 입으면 더워 죽을 것 같아요. 기다렸다 가을 겨울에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택배는 케타에서 앨범 공구 탄 건데 지젤 스티커 특전 공구 탄 거예요.
특전, 지젤 스티커 특전으로 샀어요. 이렇게 디지팩 커버는 닝닝이로 왔어요. 일단 포스터는 지젤. 헉, 지젤. 오, 너무 예쁘다. 포카는 헉, 미친! 미친 거 아니에요? 아, 여기 폴라로이드 자국. 이거를 헐. 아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진 너무 좋아요. 너무 예쁜데? 아, 볼 뻔. 포스터는 지젤. 좋아. 이거 캐릭터 카드. 어? 아, 여기, 어머. 어? 어, 회시! 뭐야? 아니, 이렇게 딱 처음에 잡았는데 캐릭터 카드밖에 안 잡히는 거예요. <laughs> 어디지 하고 딱 보는데 두 장! 뭐야? 닝닝이 윈터. 어, 너무 예쁘다. 포스터. 카리나! 앞머리 어떻게 이 풀뱅이 잘 어울리지? 윈터! 나 이번에 뭐지 진짜? 짠! 건전지를 좀 들고 올게요. 건전지 들고 왔어요.
오! 짠! 미쳤는데? 닝닝이가 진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닝닝이랑 지젤. 짠! 오. SM 글로벌샵에서 시킨 택배가 드디어 왔어요. 와, 진짜 박스가 너무 커서 지금. 미친. 왜 이렇게 많아? 이렇게 시킨 게 왔어요. 근데 디럭스 박스가 생각보다 작네요. 이거 이렇게 4개 뜯어볼게요. 어머, 이렇게 바로 <laughs> 지젤. 지젤. 저는 살 때 다른 게 다 품절이 돼가지고 이런 메모지 있는 걸로 8개를 다 샀어요. 지금 괜찮은데?
오! 오! 카리나! 이거 엽서도 있구나. 포스터도 있지만. 뭐야. 아, 이렇게 끼워져 있구나. 안 보려고 했던 건데. 닝닝이! 예쁘다. 닝닝이 이 머리, 이 애교머리 나오는 이 헤어스타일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지젤. 과연. 윈터! <laughs> 잠깐만. 지금 3명 다 나왔는데 혹시 딱 8개에서 드벌? 은 좀 큰 꿈이고 혹시 여기에 카리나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. <laughs> 안 보고. 구멍으로 보였어. 윈터 똑같은 버전.